여러분, 제가 드디어 단발쿠라가 돌아왔습니다. 이 색깔을 약간 blue black라는 색깔인데 긴 머리가 좋아하는 With*One은 좀 아쉬운 마음이 있을까요? <laughs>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들어요. 약간 미야와키 사쿠라가 돌아오는 느낌? 역시 쿠라는 단발인가라는 생각 들어요. 근데 단발 많아졌어요. 채원이도 단발고 채연이도 약간 애매한데 약간 단발? 그리고 유진이도 약간 단발이거든요. 그러니까 단발 4명 있어요, 우리. 그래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머리도 바꾸고 녹음도 하고 연습도 잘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With*One. 아무래도 우리한테도 특별하고 위즈한테도 엄청 특별한 곡이 될 것 같아서 너무 놀랐어요. 처음에 없었는데 갑자기 음연이가 와가지고 멤버지만 언니고 리더고 그리고 이번엔 작곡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더 잘 하고 싶어서 약간 떨렸는데 잘 해주셔서 좋은 곡이 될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제 파트 With*One한테 비밀스럽게 귀 선물 하는 느낌으로 불렀습니다. 거기를 약간 집중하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With*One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With*One을 위한 노래 With*One 들려드릴게요. 둘, 셋!
내게 기대 지나간 시간은 다 잊어요. 와. 나는 저 별빛처럼 곁에 있는 나 말할게. 나는 저 별빛처럼 곁에 있는 나 말할게. 나는 저 별빛처럼 곁에 있는 나 말할게.
잘자.